주사 바늘 끝이 살짝 흔들리는 순간 아무 말도 못하고 누워있는 한 사람이 조용히 세상에서 지워질 뻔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아직 둘뿐이었다. 황미수의 병실 앞 복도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 면회 시간도 한참 지났고 간호사 스테이션에서 나는 전화벨 소리도 이곳까지는 닿지 않았다. 하늘은 흰 가운 위에 걸친 이름표를 만지작거리며 문 손잡이를 쥔 손에 힘을 줬다. 새로 파견 나온 레지던트로 위장한 그의 얼굴에는 긴장과 분노가 동시에 떠올라 있었다. 황미수 씨가 위험해. 조금 전 정원이 한 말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다. 하늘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문을 밀어 열었다. 병실 안 환자 침대 옆에 서 있던 남자는 분명 이 병원의 담당 의사가 아니었다. 옅은 미소를 지은 채 주사기 안에 든 투명한 액체를 톡톡 두들기고 있었다. 하늘의 눈이 순간 차갑게 가라앉았다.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남자가 흠칫 돌아봤다. 이곳 의사들 사이에서는 본 적 없는 얼굴이었다. 그가 당황한 기색을 숨기려다 실패한 표정으로 말했다. 환자 진정제 투약입니다. 교수님 지시받았는데요. 지금 시간에 이 용량으로요? 하늘은 천천히 걸어 들어가 차트를 훑었다. 이 환자 오늘 오전에 이미 진정제 맞았습니다. 또 맞으면 호흡 곤란 올 수도 있는 거 모르세요? 순간 남자의 눈빛이 달라졌다. 방금 전까지의 공손함 대신 무언가에 들킨 사람 특유의 거친 경계가 떠올랐다. 누구시죠? 담당도 아닌 분이 왜? 하늘은 더 이상 말할 시간을 주지 않았다. 그의 손에서 재빨리 주사기를 빼앗아 들었다. 남자가 놀라 팔을 뻗어 잡으려는 순간 멀리서 복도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하늘이 뒤돌아본 찰나 남자는 어깨로 그를 세게 밀치고 달아났다. 야! 병실 문이 쾅 하고 열리며 주사기가 바닥에 굴러갔다. 침대 위 산소 마스크를 쓴 여자는 깊은 잠에서 막 깨어나려는 듯 미세하게 눈썹을 찌푸렸다. 하늘은 잠시 그 얼굴을 바라보다 복도로 뛰쳐나갔다. 하지만 이미 남자는 계단 쪽 비상구 문을 박차고 나가고 있었다. 하늘이 뒤쫓았지만 한층 내려간 계단 끝에서 문이 쾅 하고 닫히는 소리만 허공에 메아리쳤다. 몇 시간 전 정원은 병원 카페 한쪽 구석에서 하늘을 마주보고 앉아 있었다. 의사가 바뀌었다고? 어. 정원이 고개를 끄덕였다. 윤 박사님이 분명히 일상생활에도 괜찮다고 하셨대. 근데 갑자기 다른 의사가 와서 퇴원 미루자고 했어. 그것도 폐쇄병동으로. 하늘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래서 하는 말인데 황미수 씨가 위험해.
그 말에는 단순한 걱정보다 더 깊은 오래 쌓여온 의심이 담겨 있었다. 진태석이 의사를 매수했을 거라는 혜라의 말, 미수의 병실 주변에서 자꾸 보이는 낯선 사람들, 그리고 황 실장이 최근 유난히 예민해진 모습까지. 모든 퍼즐 조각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었다. 정원은 침착하려 애쓰면서도 떨리는 손을 꼭 쥐었다. 하늘 오빠, 우리 확실한 증거부터 찾자. 그냥 의심만 가지고 덤비면 또 우리만 미친 사람 만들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들어온 거야. 하늘이 흰 가운 소매를 한번 정리했다. 미수 씨 차트, 투약 기록, 담당 의사 이력. 하나씩 확인해보자. 그 시각 또 다른 병원의 VIP 병실 복도. 마스크와 모자를 눌러쓴 여자가 간호사에게 봉투를 내밀었다. 그 옆에는 역시 얼굴을 가린 남자가 서 있었다. 이 정도면 오늘 본 거, 들은 거 다 잊어버리는데 부족하진 않겠죠? 간호사가 주위를 힐끗 둘러보며 봉투를 품에 숨겼다. 정확히 어떤 처방을 원하시는지요? 구 실장은 낮게 웃으며 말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검사 일정 조금 미루고 약 처방은 우리가 드린 대로만 입력해주세요. 환자 가족이 원하시는 방향이니까요. 옆에서 공난숙이 팔짱을 끼고 서 있었다. 눈빛은 날카롭고 여유로웠다. 우리가 원하는 건 딱 하나야. 그 여자가 완전히 기억을 되찾기 전에 병원에서 나오는 일이 없도록 만드는 것. 그 정도야 간호사님이 제일 잘 아시잖아. 간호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만 끄덕였다. 그들이 떠난 뒤 간호사는 떨리는 손으로 컴퓨터 앞에 앉았다. 진세훈의 친어머니였다. 하늘이 쫓던 가짜 의사는 바로 그 환자에게도 접근하려 했던 사람 중 하나였다. 그러나 하늘이 계단 끝까지 내려갔을 때 이미 남자의 모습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대신 비상구 문 옆 CCTV가 무력하게 깜빡이고 있을 뿐이었다. CCTV. 하늘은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쳐다봤다. 렌즈 안쪽에 작은 빨간 불빛이 들어왔다 꺼지는 것을 보고 그의 입가에 씁쓸한 웃음이 떠올랐다. 이 병원 역시 누군가의 손아귀 안에 있음을 의미하는 신호였다. 건양가 저택 서재. 진태석은 묵직한 서류 파일을 덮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황 실장이 들어오자 태석은 짧게 한숨을 내쉬며 물었다. CCTV는? 황 실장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이미 몇 번이고 재생해본 화면을 떠올렸다. 병실 복도. 누군가가 들어가고 또 누군가가 서둘러 나오는 모습. 그리고 그 시간대 전후로 예고 없이 꺼졌다 켜지는 카메라 화면. 복도, 병실 다 한 부회장님이 오시기 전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삭제됐습니다. 진태석의 눈빛이 가늘어졌다.
통째로? 네. 복구 시도는 해봤지만 의도적으로 지워진 흔적입니다. 누군가 시스템 안에 들어갔습니다. 태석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비웃음 섞인 미소를 지었다. 용감하네. 내 병원의 CCTV를 건드릴 정도면 상당히 배짱 좋은 인간이겠지. 황 실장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머릿속에서는 다른 장면이 겹쳐지고 있었다. 어두운 복도, 익숙한 뒷모습, 그리고 병실 문 앞에 잠시 멈춰 서 있던 그림자. 자신이 알고 있는 몇 안 되는 사람들 중 그 체형과 걸음걸이를 가진 사람은 한 명뿐이었다. 하지만 그는 아직 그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다. 그날 늦은 오후 병원 근처 조용한 카페. 황 실장은 작은 테이블 앞에 앉아 있었다. 눈앞에는 검은색 모자를 눌러쓴 젊은 여자가 있었다. 누굽니까? 우리 누나를 해치려고 했던 사람이. 황 실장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손등에 힘줄이 도드라질 만큼 분노가 억눌려 있었다. 여자는 잠시 머뭇거리다 주변을 한 번 더 둘러보고 입을 열었다. 진태석 회장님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황 실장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확실합니까? 병원 쪽에서 흘러나온 얘기예요. 의사교체 지시, 퇴원 보류, 폐쇄병동 전원 전부 회장님 측에서 밀어붙였다고 들었습니다. 황 실장님 동선까지 체크하셨대요. 그 말에 황 실장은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 멍해졌다. 진태석의 곁에서 평생을 보낸 사람은 자신이라는 자부심이 있었다. 그가 비열한 방법을 쓰는 것도 봐왔고 때로는 묵인하기도 했다. 그렇지만 누나만큼은 건드리지 않으리라 믿어왔다. 회장님이 우리 누나를 믿고 싶지 않은 진실이었지만 지워진 CCTV 파일과 미수의 갑작스러운 상태 악화, 그리고 자신 모르게 진행된 의사교체는 하나의 결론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저녁 식사 자리는 겉으로 보기엔 평소와 다를 바 없었다. 긴 식탁에 나란히 앉은 가족들. 헤라는 세미에게 국을 덜어주고 세훈의 빈잔에 물을 채워주었다. 그러나 세훈의 시선은 자꾸만 헤라와 태석 사이를 오갔다. 친어머니의 입원 소식을 듣고 난 후 그는 집안의 모든 것이 낯설게 느껴지고 있었다. 어머님, 병원은 다녀오셨어요? 그가 조심스레 묻자 헤라가 젓가락을 내려놓았다. 왜? 네 친엄마 걱정돼서? 말투는 차가웠지만 눈빛 어딘가에는 잠깐 스쳐 지나가는 미묘한 감정이 있었다. 세훈은 그걸 포착하지 못한 채 고개만 끄덕였다.
오늘 의무기록 좀 봤어요. 담당 의사가 바뀌었더라고요. 이유는 들어보셨어요? 태석이 잔을 내려놓으며 끼어들었다. 회사 일도 바쁜데 병원 의무기록까지 신경 쓸 정도로 한가하냐? 한가해서 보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가 옛날에 그랬잖아요. 가족 문제는 남한테 맡기지 말라고. 순간 식탁 위 공기가 묵직해졌다. 혜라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말을 돌리려 했다. 세훈아, 네가 지금 가장 신경 써야 할 건 회사야. 네 엄마 문제는 지금 이 집에서 제 친어머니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는데요. 세훈의 목소리가 단단해졌다. 혜라는 눈을 피했고 태석은 그를 날카롭게 노려보았다. 저택 밖 정원은 하늘과 함께 어두운 정원을 걷고 있었다. 집안까지 파고든 불안이 정원의 눈에도 그대로 비쳤다. 세훈이가 한 부회장님을 의심하는 것 같던데. 하늘이 낮게 말했다. 정원은 걸음을 멈췄다. 들었어? 방금 창문 열려있더라. 식탁 분위기 장난 아니던데. 정원은 입술을 깨물었다. 세훈 씨가 더 들어가면 안 되는 곳까지 들어가게 될까봐 무서워. 이미 들어갔어, 정원아. 하늘이 단호하게 말했다. 그게 오히려 우리한테는 기회일 수도 있어. 세훈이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우리 말보다 더 클 거야. 정원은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서 있었다. 그녀에겐 아직 말하지 못한 진실이 너무 많았다. 자신이 진짜 차정원이라는 것, 한혜라가 자신의 친엄마라는 것, 그리고 주상철과 차기범을 둘러싼 진실의 조각들까지. 다음 날 정원은 태석의 호출을 받고 서재로 들어갔다. 그녀가 문을 닫자마자 태석은 서서히 몸을 돌렸다. 당돌 맹랑이란 말론 부족해. 낮게 깔린 목소리가 서재를 가득 채웠다. 혜라 딸이하고 내가 봐줄 것 같나? 도발하지 않는 게 좋아. 꼬맹아. 혜라 딸이라는 말에 정원의 심장이 순간 크게 뛰었다. 그가 무심코 꺼낸 말인지 아니면 알고 던진 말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다. 제가 뭘 도발했다는 건지 정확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정원이 최대한 담담하게 되물었다. 태석은 책상 위 서류를 툭 치며 말했다. 병원, 녹음 파일, CCTV. 네가 손댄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 네가 그렇게 들쑤시고 다니니까 괜히 집안 사람들까지 불안해하잖아. 집안 사람들이라면 어머님이요? 정원이 어머님이라는 호칭을 일부러 강조하자 태석의 입꼬리가 비틀렸다. 네 시어머니는 날 믿는다. 적어도 예전에는 그랬지. 근데 요즘은. 그는 의미심장하게 말을 흐렸다. 누군가 날 모함하고 있어. 그 순간 조금 떨어진 복도에서 들려오는 혜라의 목소리가 겹쳐졌다. 누군가와 통화 중인 듯 혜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진태석이 의사를 매수한 것 같다고. 내가 그렇게까지 했다고 누가 소문을 냈더라. 정원은 서재 문틈 사이로 들리는 그 말을 놓치지 않았다. 태석은 마치 아무것도 듣지 못한 사람처럼 계속 말을 이어갔다. 좋은 말로 할 때 그만둬. 네가 무슨 정의감에 불타는 영웅인 줄 아나 본데 이 집안에서 영웅 노릇하려면 네 발밑부터 제대로 봐야 해. 정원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 조용히 답했다. 어차피 제 발밑에는 어른들이 묻어둔 진실밖에 없더라고요. 그녀의 말에 태석의 눈빛이 잠시 흔들린 것처럼 보였다. 혜라는 자신의 방에 홀로 서 있었다. 손에는 휴대전화가 쥐어져 있었고 조금 전까지 나누었던 통화 내용이 머릿속에서 다시 재생됐다. 병원 쪽 인맥으로부터 들은 이야기. 누군가가 한혜라 이름을 대며 의사 매수 지시를 자신이 내렸다고 말하고 다니고 있다는 소문. 누군가 날 모함하고 있어. 그녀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노려보았다. 한영순이던 시절 손에 물집이 잡히도록 일하면서도 딸만은 지키고 싶어 했던 어린 엄마의 얼굴은 어디에도 없었다. 대신 거대한 저택과 지위를 지키기 위해 수많은 거짓말을 쌓아 올린 건양가 부회장의 얼굴만이 남아 있었다. 혹시 정원이가? 그 생각이 스쳐 지나가자 혜라는 곧바로 고개를 저었다. 그 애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적어도 자신이 알고 있던 며느리 차정원은 그렇게까지 차갑게 계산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렇다면 누가? 머릿속에 한 사람이 떠올랐다. 공난숙. 한편 난숙의 사무실. 창밖으로 내려다 보이는 도심의 빌딩 숲을 보며 난숙은 천천히 와인잔을 기울였다. 그녀의 맞은편에는 구실장이 서 있었다. 병원 쪽은 간호사, 의사 모두 정리됐습니다. 한두 번쯤 흔들리겠지만 돈의 힘이란 게 그렇지 않습니까? 구실장이 미소를 지었다. 하늘이는 황 실장 누나 쪽에 신경 쓰느라 진세훈 친어머니 쪽은 아직 깊게 못 파고들었습니다. 방금 전에 병실에서 수상한 의사 한 명 잡으려다 놓친 모양입니다. 난숙의 눈이 가늘게 찢어졌다. 내가 시킨 사람이 아니야. 네. 우린 아직 그 여자를 죽일 생각까지는 안 했어. 살아있는 증인이 때론 죽은 증인보다 더 유용하거든. 난숙의 머릿속에는 이미 몇 가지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다. 차기범 사건, 주상철 사건, 그리고 건양가를 둘러싼 오래된 피의 흔적들. 진실이 한꺼번에 터지는 순간 누가 웃게 될지, 누가 무너질지 계산하는 일은 그녀에게 익숙한 장기였다. 구실장. 네, 회장님. 황 실장 라인 더 파봐. 그 사람이 어느 쪽에 설지 이제 곧 결정날 거야. 하늘은 다시 병원 카페로 내려와 정원을 만났다.
그의 표정만 보고도 정원은 이미 상황을 짐작할 수 있었다. 놓쳤어? 응. 하늘이 고개를 끄덕였다. 근데 확실해. 누군가 의사를 보내서 약을 바꾸려고 한 거야. 황미수 씨든 세훈이 친엄마든 둘 다 타깃일 가능성도 있고. 정원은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하늘 오빠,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하나야. 기록을 남기는 거. 누가 언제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 황 실장한테도 더 이상 숨지 말라고 해야 하고. 하늘이 말끝을 맺으며 정원의 얼굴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리고 세훈이. 이제 진짜로 우리 편인지 아닌지 확인할 때야. 그날 밤 하늘은 오래된 녹음 파일을 다시 틀어놓았다. 주상철의 떨리는 목소리, 그리고 그 뒤에 겹쳐져 들리는 낯익은 남자의 기침소리. 파일이 끝날 때쯤 그는 핸드폰을 들어 누구에게 전화를 걸었다. 형사님, 저 주하늘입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 사건 다시 얘기 좀 합시다. 그가 진짜로 건드리려는 건 단지 건양가의 비밀만이 아니었다. 자신의 아버지가 죽어간 날 같은 공간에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이 지금도 태연하게 가족을 말하며 밥을 먹고 있다는 사실. 다음 날 아침 정원은 세훈의 방 앞에서 한참을 망설였다. 문을 두드리려다 손을 멈추고 다시 내려놓기를 몇 번. 들어와. 문 안쪽에서 세훈의 목소리가 먼저 들려왔다. 정원은 조심스럽게 문을 열었다. 세훈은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듯한 얼굴로 창가에 서 있었다. 병원 갔다 왔어? 응. 정원은 그의 옆에 섰다. 도시 위로 떠오르는 아침 햇살이 둘의 얼굴을 반으로 갈라놓는 것 같았다. 세훈 씨. 그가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봤다. 눈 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뒤섞여 있었다. 한 부회장님 의심하고 있지? 세훈은 웃음이라고 부르기엔 너무 쓰디쓴 표정을 지었다. 우리 아버지가 내 친엄마한테 했던 짓 어렴풋이만 알고 있었어. 근데 어머님이 그 옆에 서 있었다는 건 몰랐지. 그의 목소리가 낮게 떨렸다. 이 집에선 사랑도 계약이야. 엄마도 아버지도 나도. 다들 뭔가를 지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버렸어. 정원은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는 그의 옆모습이 왠지 모르게 낯설게 느껴졌다. 세훈 씨, 나는 당신 편이야. 세훈은 잠시 침묵하다 조용히 물었다. 진짜로? 정원이 네가 숨기고 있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정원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다. 무슨 말이야? 정원아. 세훈이 그녀를 똑바로 바라봤다. 나 요즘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 아버지도 한 부회장님도 공난숙 회장도. 근데 제일 무서운 건 네가 아닐까 싶을 때가 있어.
정원은 그 앞에서 어떤 말도 쉽게 꺼낼 수 없었다. 사랑과 진실 사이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아직 결정하지 못한 사람의 얼굴이었다. 저녁 무렵 황 실장은 다시 태석의 서재를 찾았다. 이번에는 그가 먼저 입을 열었다. 회장님. 왜? 병원 쪽 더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밖에서 회장님 이름이 심상치 않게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태석은 비웃음 섞인 표정으로 그를 봤다. 그걸 지금 나한테 경고하러 온 거야? 아니면 협박하러 온 거야? 둘 다 아닙니다. 저는 아직 회장님 편입니다. 아직이라는 단어가 둘 사이에 무겁게 떨어졌다. 태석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낮게 물었다. 황 실장, 당신 누나가 정말 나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생각하나? 황 실장은 대답 대신 손에 쥐고 있던 USB를 잠시 쳐다보았다. 지워졌다고 생각했던 CCTV 일부를 간신히 복구해낸 파일. 완벽하게 증거로 쓰일 정도는 아니지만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한 장면이 담긴 영상. 그리고 그 장면 속에는 자신이 평생을 바쳐 충성해온 사람의 그림자가 아슬아슬한 선을 넘나들고 있었다. 전 아직 모릅니다. 황 실장은 그렇게 답하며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그의 주머니 속에서 USB는 점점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각자의 방에서 잠들지 못한 사람들의 생각도 더 깊은 곳으로 떨어져 갔다. 하늘은 병원에서 다시 한번 미수의 병실과 세훈 친어머니의 병실을 번갈아가며 확인했다. 정원은 건양가 방 안에서 자신의 이름이 적힌 오래된 가족관계 증명서를 손에 쥔 채 떨고 있었다. 세훈은 어두운 서재에서 아버지의 서랍을 하나씩 열어보며 언젠가부터 자신도 모르게 이 집안의 또 다른 공범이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다. 혜라는 침대 옆에 앉아 오래전 버린 딸의 얼굴을 떠올리며 자신이 누군가에게 모함당하는 날이 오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과거의 자신을 떠올리고 있었다. 그리고 황 실장은 병원 지하 주차장에서 자신의 차 안에 앉아 있었다. 주머니에서 USB를 꺼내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누나. 그가 낮게 중얼거렸다. 내가 누구 편을 들어야 할까? USB가 그의 손가락 사이에서 천천히 굴러갔다. 그 작은 장치 하나에 건양가의 미래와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매달려 있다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어쩌면 누나의 목숨보다 더 무거운 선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그러나 동시에 누나를 끝까지 지키지 못한다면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충성도 아무 의미가 없다는 사실 역시 또렷했다. 황 실장의 눈이 어둠 속에서 천천히 굳어졌다. 그가 결국 어느 쪽으로 몸을 돌릴지 아직 아무도 모르는 상태로 또 하나의 밤이 그렇게 깊어가고 있었다. 다만 분명한 것은 하나였다.
오늘 밤을 지나면 더 이상 예전과 같은 건양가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감. 그리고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차정원과 한혜라, 주하늘, 진세훈, 공난숙, 그리고 황 실장이 함께 서 있을 것이라는 불길한 예감이었다.